안녕! 네, 지연이?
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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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공부한 지 얼마 정도 됐어요?
20살 때부터 했는데요. 정식으로 학원을 다니기 시작한 거는 올해 2월 달부터
아, 얼마 안 되셨네.
그럼 지금 올해 몇 살이세요?
25입니다. 방송국마다 연기하는 방식이나 발성이나 다 다르잖아요.
네.
성우가 되고 나면은 애니메이션도 잘해야 되고 오디오 드라마도 잘해야 되고 광고 나레이션 같은 것도 잘해야 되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할 때 어떻게 해야지 이제 더
아, 장르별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무슨 말씀인지 충분히 알아들었어요. 장르만 다를 뿐 기본적으로 연기를 잘 하셔야 돼요. 연기가 베이스에 깔리면 거기에 기술력이 붙어서 나레이션을 하는 거고 광고를 하는 거고 만화도 변조를 시작해서 연기 못하는 친구들이 변조만 열심히 하면요 짹짹짹짹 새 같아요. 그냥 공장에서 찍어내는 벽돌 같다고. 연기를 잘해놓으면 다 잘할 수 있어요. 공부 시작한 지 몇 개월 안 됐잖아요. 1년이 안 됐는데 너무 많은 걸 생각하고 있어.
맞아.
그거 다 필요 없어. 본인이 연기만 열심히 베이스에 깔아. 읽지 못하는 사람은 연기도 안 돼요. 열심히 뭐든 읽으면서 정확히 띄어 읽고 생각하고.
잘 읽고 잘 표현하는 거.
그럼요.
방송국마다 스타일이 좀 다르기는 해요. KBS는 당연히 라디오 드라마니까 자연스럽게 목 조이지 않고 편안한 소리로 연기하는 걸 좋아하겠죠. 그다음에 투니버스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소리를 많이 선호해요. 대원방송 같은 경우는 좀 강하고 세고 이런 캐릭터들을 많이 하는 방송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걸 잘하는 성우들을 필요로 해요. 대교 같은 EBS 같은 경우는 일단 교육방송이기 때문에 교육방송에 어울리는 톤들이 있어요. 부드럽고 자연스럽고 편안하고 따뜻하고 이런 느낌을 굉장히 좋아해요. 본인 톤이 어떤 톤인지부터 사실은 알아야 되는데 공부하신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게 아직 다 자리는 잡히지 않았을 거예요. 연기 당연히 잘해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로 내 톤이 어떤 톤인지, 어떤 톤이 정말 자연스럽고 이쁜 톤인지부터 또 찾아가야 되는 공부를 또 해야 한다는 거죠. 소리를 찾기 위해선 발성도 연습을 해야 되고 호흡도 연습을 해야 되고 발음도 연습을 해야 돼요. 기본기에 대해서 충실을 하시다 보면 좋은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조금 조급한 마음이 없지 않아 있었나 봐요.
맞아요. 그럴 수 있죠. 요즘에는 뭐든지 결과를 빨리빨리 내라고 하니까 이해는 되는데, 근데 이게 정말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맞아요.
기본이 탄탄해야지 사실은 이제 연기로 넘어가고 다른 장르도 다 잘할 수 있거든요.
그럼요. 맞아요.
언젠간 내가 되겠지라는 생각을 갖고 매일 10분씩이라도 꾸준히 연습을 하세요.
매일 10분씩? <laughs>
무한 반복이에요. 무한 반복.
네, 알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저도 마음속으로 기원할게요.
오늘 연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래턱을 더 많이 움직여요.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말을 여기는 안 움직이고 하고 있어. 많이 움직여야 돼. 여기가 지금 너무 경직돼서 아랫니는 전혀 보이지 않고 얘기를 하니까 불편해.
웃으니까 예쁘네. 표정 쓰세요. 표정.
선생님들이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
네.
구독을 눌러야겠어요? 안 눌러야겠어요? 여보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 성우계 일타 강사님들이 또 나와 계십니다. 이분들은 다 이제 학원에서 원장님이고 부원장님이시고요. 또 이분의 손을 거쳐간 합격생들이 엄청 많아서 큰 도움의 말씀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네, 저 멜로니 성우 이자명이에요.
안녕. 와!
하이머딩거 김광국이에요.
<laughs> 자, 우리 여진이는 성우를 꿈꾸고 있다고 했는데 뭐가 궁금해요?
혼자서 그냥 학원 못 다니고 하고 있는데 다른 성우 지망생 분들 영상 볼 때 되게 막 잘하시는 분들 보면 비교하게 되더라고요. 자존감이 막 낮아질 때도 있고 자신감을 얻는 방법을 알고 싶어요.
오. <laughs> 상담 교사가 된 느낌입니다.
어린 친구가 진짜 고민을 정말 많이 했나 봐요. 그런 말을 하는 거 보니까.
아니, 근데 지망생들 사이에서 좀 잘하는 친구들을 보고 지금 약간 기가 죽는다는 거죠?
그런 것도 좀 있어요.
주변에 친구들이 많아요? 이 성우 지망하는 친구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조금 안 친구들이
아.
아, 그런 커뮤니티가 있구나.
있어서
고1이면은 뭘 해야 됩니까?
선생님 입장에서는 정말 제일 요주의 인물들이야. 몇 년 혼자 공부하고 있다가 졸업하고 이제 부모님한테 허락받고 돈을 가지고 학원에 오시는 분들, 제일 가르치기 어려운 친구들. 혼자 어떻게 공부했는지 다 보여. 이상한 쪽. 지망생들끼리 잘하는 사람들 걸 또 본 따서 하다 보면 <laughs> 그 사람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르면서도 그게 잘한 줄 알고 또 그걸 따라해. 근데 그 사람을 정말 갖다 놓고 너 이거 연기해봐 그러면 정말 못하는 친구들도 많아요. 근데 더빙만 잘해. 열심히 틀어갖고 정말 그것만 카피한 건데 그거를 부러워할 필요는 없어요.
카피한 거구나. 아.
그거는 위험한 일이에요.
오히려?
왜 성우가 되고 싶어요?
저는 초등학교 때 처음 알게 됐는데 처음에는 그냥 좀 단순히 애니메이션 좋아하고 연기하는 것도 재밌어가지고 했는데 뭔가 성우님들 하시는 더빙 현장이나 그런 것도 보니까 너무 멋있어 보여가지고 그때부터 지망하게 됐어요.
네. 그게 정말 하고 싶은 거예요? 아니면 내가 정말 잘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은 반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모를 때지.
<laughs> 자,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일단 내가 수학을 잘하고 싶으면 수학학원을 다녀야 되잖아요. 근데 나 혼자서 교과서 펴놓고 참고서 펴놓고 수학을 한다고 해서 잘할 수도 있겠지만 분명히 한계에 부딪히겠죠. 그죠? 근데 지금 현실적으로 나는 학원을 갈 수 없다. 만일에 그렇다면 일단 지금은 고등학생이잖아요. 학교부터 졸업을 하고 대학을 가던 안 가던 그때부터 시작을 해도 안 늦는다고 생각을 해요. 흉내내고 뭐하고 사실은 그럴 단계거든요. 요럴 때 큰일 나요.
정말 아주 나쁜 습관들이 다 생겨요.
이상한 말투가 생겨버려.
그러면 나중에 졸업하고 다시 학원을 와도 정말 고치는데 1년 이상 걸릴 수도 있어요. 미래를 좀 더 생각을 한다면 지금은 재밌게 애니메이션 시청하시고 라디오 재밌게 들으시고 빨리 졸업하고 그때부터 다시 한번 시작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뭔가 또박또박 읽는 연습은 좀, 네.
그런 것도 당연히 해야 되죠. 근데 지금 우리 여진 씨 말하는 거 들어보니까 아직은 애기예요. 그래서 <laughs> 말하는 게 너무 애기처럼 말하고 있거든요.
<laughs>
성우들은 알겠지만 우리 선배님도 그렇고 우리 용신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평상시에 말 되게 또박또박 하려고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했었어요. 옛날에 공부했을 때. 평상시 말투부터 또박또박 하려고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애기처럼 말하는 건 다 버려야 돼요.
버려야 돼.
지금 만일에 학원을 온다 하더라도 선생님이 그럴 거예요. 말투 고쳐, 애기처럼 말하지 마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리고 국어책 열심히 읽어. 띄어읽기 정확히. 주어 제일 중요하고 동사 중요하고 그다음에 목적어 이렇게만 열심히. 액센트는 여기 세 개만 간다고 생각하고 나머지는 평이하게 읽는 거 연습하시고요. 어떤 책이든 책을 읽어서 흐름을 읽어놔야 돼요. 아, 이 얘기는 이런 얘기구나. 혼자 브리핑도 해보고. 왜냐면 나중에 연기할 때 맥락을 몰라서 못 쫓아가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내용을 몰라.
에이.
아예 20년 만에 만났는데 죽었어.
근데 웃으면서 연기해 막. <laughs>
이 맥락이 뭔지를 모른다고. 경제 잡지든 소설이든 다 읽으면서 아, 이 경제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하는구나. 주식 중에 뭐가 있구나. 골자를 크게 알아서 내용 파악을 해놓는 연습을 할 거예요.
책 많이 읽어야 돼요.
소리내서.
소리내서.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이건 진짜 이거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얘기다.
네.
<laughs>
그쵸? 그러니까 지금 지망생들끼리 네가 잘하네, 내가 잘하네, 특히 고등학생 아무 소용 없어.
맞아요. 안 돼, 안 돼. 그거 알죠? 도낀 개낀.
<laughs> 맞아. 거기서 거기니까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많이 읽고 또박또박 읽는 연습 이것만 해놔도 충분할 시기니까.
그럼요. 그럼요.
저도 되게 성우 늦게 됐어요.
저 30살에 됐어요. 30살에.
나도 30살.
<laughs> 앞으로 좋은 일 가득하길 바랄게요.
다음에 또 봐요.
반가웠어요.
안녕.
네.
구독 좀 눌러볼까?
이렇게 해보신 적 있으세요? 줌으로?
줌으로 했지.
많이 하셨어요?
하죠.
또 이런 친구들에게는 얼마나 이 시간이 소중하겠어요.
그럼요, 그럼요.
또 만나뵐 수 없는 분들을 또 특히 이렇게 만났으니까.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또 연기할 때에 나와 <laughs> 가르칠 때에 나와 그 연기를 대하는 자세가 좀 다를 것 같거든요. 어떤 차이가 있나요?
20년이 넘은 성우 입장에서 내 목소리와 내 연기 스타일과 어떤 캐릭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들이 저를 컨택해서 쓰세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거에 대해서 충실히 해내는 게 연기자로서의 나의 위치로서는 그게 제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그게 프로인데 지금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이들은 프로가 아니잖아요.
그게 프로죠. 네네. 그죠.
프로가 아닌 사람들을 프로화시키기 위한 과정인데 여기에 맞게끔 저기에 맞게끔 하는 거는 이 시장의 흐름을 빨리 트렌드를 읽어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내가 일선에서 일을 거의 못할 때는 이걸 그만두자.
현역으로.
1년에 한 작품도 못하고 있다는 거는 이 바닥을 못하고 있는데 누구를 가르쳐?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양쪽을 이제 잘 갖고 가셔야 되네요. 연기하는 나, 그리고 가르치는 나.
그렇죠.
나 그거를 잘 하기 위해서는 나도 계속 계속 여기에 발을 담그고 있는 상황에서 요즘 애들은 저렇게 연기했구나.
아.
내가 이걸 보기 위해서 가요, 사실은. 그거 되게
오케이.
맞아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유, 엄청.
네.
그러니까요.
일단 연기할 때 나는 정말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이었던 성우를 아직도 하고 있다라는 게 제 스스로한테 되게 뿌듯함을 느끼면서 살고 있는 나고요.
그죠, 그죠. 감사하죠. 네.
정말 감사하죠.
네.
가르칠 때 나는 전 사실 아무 생각이 없어요 라고 말을 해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생각이 많아지면 애들을 못 가르치더라고요.
네. 아. 아, 오히려?
네, 그래서 저는 아이들의 연기를 들어주고 피드백을 할 땐 정말 그냥 문외로 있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얘가 어떻게 생각하고 이런 계산을 아예 안 하는.
네, 네, 그렇죠. 그런 걸 아예 안 하고 쉽게 말하면 가슴으로 받아서 바로 입으로 내뱉는다?
근데 애들이 막 울고 막.
네, 맞아요.
<laughs>
사실 그게 저한테는 무기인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제 최종 합격자들도 배출을 해보신 분으로서 성우 공채 최종 합격의 가장 결정적인 요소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운이요.
그죠? 운이죠.
운으로 되는 친구들도 있어요, 분명히.
대단히 중요한 오브젝트죠.
네.
네.
근데 운은 사실 1차에서만 적용이 가장 많이 되기 때문에 그 1차에서 운이 작용을 해준다면 2차, 3차, 최종까지 갈 만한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맞아요.
근데 1차가 문제예요.
아, 그렇구나.
네.
근데 그 1차는 진짜 그렇게 많은 친구들이 파일을 보내는데.
그렇죠. 과연 방송국 측에서 이 1차 파일을 어떻게 들어주느냐가 운인 거예요.
누가 듣느냐.
누가 듣느냐.
그러네.
1차까지는 정확히 운이 많이 작용된다고 하지만 저는 2차부터는 운은 두 번째라고 생각하고 실력이에요.
네. 없어.
근데 그때부터 그러고
오케이.
2차부터는.
그렇죠.
최종 가서는
왜냐하면 1차는 선생님들이 만들어주잖아요.
1차는 선생 시험이야.
아, 근데 이제 2차, 3차 최종은 내가 가서 내가 해야
본인이야.
맞아.
되잖아요.
우리 아이들한테 어떻게든지 1차를 넘어서 너희들의 진짜 시험인 2차 그 현장을 가봐야 된다.
맞아, 맞아.
그리고 나서 떨어져도 거기서 얻어내는 게 너무 많다.
아,
그러니까 가봐라.
맞습니다.
저는 최종적으로는 결국은 운이 아니라 실력으로 본다고 했을 때 나는 발음.
그중에 무슨 요소?
나는 최종적으로는 결국은 똑같은 선상에서 그럼 발음 봐요.
발음! 그치. 그거 진짜 기본이잖아.
100%예요.
성우의 기본은 전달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발음이 제어가 있으면요. 화가 나면 광기가 일어나면서 막 말이 빨라지게 되는데 발음이 안 되는 애들은 다 끊어간다고.
그죠. 아, 그렇지, 그렇지.
제약이 와요.
발음. 딱 그 기본에 충실해야지 결국엔 최종에서 선택을 받을 수 있다.
결론은 기본기예요.
기본기예요.
기본기 싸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맞습니다. 성우라는 일을 다 재밌어서 하고 싶어요 이러는데 그 재밌어 보이는 일을 하기 위해 얼마나 재미없는 과정을 오래 반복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과정을 여러분들이 지금 하셔야 됩니다.
최종에 올라가면 이제 면접이라는 걸 하잖아요. 아예 점수가 월등한 친구들은 개인기 안 시켜요.
<laughs>
아예 점수가 월등하게 좋아하면 뭐 해봐라 이거 안 해.
나 엄청 시키던데, 나. <laughs>
근데 정말 비등비등한 친구들한테는 엄청나게 기회를 주더라고.
<gasps> 뽑고 싶어서 막 기회 주는 거야?
이번 대원만 봐도 내가 느꼈어. 그러니까 점수가 비슷비슷하니까 너 뭐라도 너 한번 해봐 해갖고 완전히 압박 면접을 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러면은 그건 끼도 중요한 거 아닙니까?
아, 당연하죠.
그쵸?
그리고 순발력.
그치.
순발력.
현장에서.
순발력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들려주는 성우가 아니라 보여주는 시대의 성우가 돼버렸기 때문에
지금 저도 보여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게 중요해요.
<laughs> 우리 띵소리를 찾아서는 이렇게 목소리 장인들을 모시는 <laughs> 인터뷰 쇼입니다.
네.
두 분은 본인도 목소리로 지금 일을 하고 계시고 또 목소리라는 재능으로 또 일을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을 가르치고 계시기 때문에 나에게 있어 목소리란 젊음!
전 젊음, 영. 전 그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 슬프게 들리죠?
아니, 그러니까 슬프지 않고 뭐 외모는 점점 점점 늙어가겠죠.
<laughs> 네네.
근데 소리는 그만큼 좀 덜 늙어요. 이 나이에 10살에 어디 가서 하겠어요. 젊게 사는 게 너무 좋아요. 일단은.
아, 맞아요. 자, 우리 선배님, 나에게 있어 목소리란?
저는 제 명함이라고 생각해요.
맞아.
아, 맞아요.
우리 성우님은 목소리가
네.
맞아요, 맞아요.
명함이시잖아요. 막 그런 얘기 하시죠?
네. 명함 주세요. 그러면 저 명함 없어요.
아, 맞아요.
<laughs> 그렇게 하잖아요. 제가 뭐 이렇게 목소리가 너무 좋은 것도 아니고 너무 나쁜 것도 아니고 뭐 그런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도 저는 제 목소리에 나름의 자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누구한테 말할 때도 자신 있게 말하는 스타일이고, 그래서 저는 명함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아,
나 배워야지. 목소리는 명함이에요.
명함입니다,
네.
<laughs> 명함입니다.
여러분.
<laughs>
아, 이 두 분이 경력만큼이나 이 목소리에 대한 통찰도 확실히 남다르신 것 같아요. 저도 후배로서 오늘 너무 많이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고, 또 성우에 대해서 꿈을 갖고 자기의 목소리를 가지고 무언가를 해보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이 채널을 되게 많이 보고 있거든요.
네네.
네.
오늘 정말 많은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씩 하시고 인사할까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에 용신TV에 두 번 출연하게 됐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달빛천사 특집 때 한번.
네, 달빛 천사 때 했고, 그다음에 2년 만에.
네네. 그때 저희 채널 되게 가난하던 시절. <laughs>
여러분들이 지금 성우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이 유튜브를 볼 것 같으니까 도전하세요. 하지만 그 도전을 하되 정말 최선을 다해서. 누구나 도전을 할 수 있지만 아무나 되진 않아요. 그거를 명심하시고 후회 없는 20대, 30대를 사시길 바랍니다. 그게 나중에 결과를 만들어 드릴 거예요.
유후! 아, 좋다. 아, 또.
제가 정말 사실은 오늘 다 얘기하고 나왔어요.
그래요?
네, 학원이고 뭐 친구들이고
오! 아니, 근데 학원생들이 제 채널 많이 보나요?
보죠.
아, 그래요?
당연히 보죠.
그때 굿즈 할 때 내가 다 우리 학원 애들 거의 다 했어.
당연히 보죠.
고마워, 얘들아.
네.
<laughs>
그래서 어쨌든 오늘 용신TV 나간다고 하니까 뭐 다들 오 정말요?
아, 우.
막 좋아하더라고요. 어쨌든 나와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요. 제가 또 제일 좋아하는 우리 이자명 선배랑 또 나와서 너무 기분도 좋았고, 성우를 도전하시는 분들에게 딱 한마디 해드리자면 괴로운 길을 시작을 하신 겁니다.
하지만 그 끝은 굉장히 아름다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가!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인사. 이용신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